디스토피아 (46) 제2부 주체 사교(邪敎).
한국 사회의 불안을 조장했다는 설이 더 정확할 겁니다. 내가 말했다.
그러면 이 선생은 싱가포르의 리콴유 수상이 한 말, 민주주의가 경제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웃기는 이야기다라는 말에 동의하시나 보군요.
선진국이 아닌 경우란 구절이 들어가면 동의합니다.
그런 견해를 어떻게 확증할 수 있죠?
윤 교수가 진지한 어조로 물었다. 그런 견해를 뚜렷하게 증명할 수는 없지만 역사를 돌이켜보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입증되죠. 필리핀의 경우가 좋은 예입니다. 미국의 식민지 통치에서 해방되고 난 후 민주주의는 그런대로 실현되었지만 경제면에서는 완전히 실패했기 때문이죠. 경제가 오히려 퇴보했고 그 결과 국민 대다수가 절대 빈곤의 상황으로 내몰렸죠. 잠시 사이를 두었다가 내가 말을 이었다. 일본은 한국도 필리핀처럼 후진 상태에 남아있기를 바랐을 겁니다. 다시 말해 미국이 필리핀을 보듯이 일본도 한국을 그런 식으로 보았겠죠. 그런데 박정희가 권력을 잡은 후 경제 발전을 밀어붙인 결과 어느 특정 분야에서 일본의 경쟁 상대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니 그러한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경제적인 측면까지는 미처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나는 일본의 좌경 지식인들이 반미의 한 방법으로 미국의 영향력이 지대한 한국의 집권층을 공격하는 정도로 인식하고 있었지요. 이 선생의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전혀 타당성이 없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일본 좌경 지식인들 사이에도 어느 정도의 반한 감정이, 소박한 반한 감정을 넘어 한국을 혐오하는 경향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일본에 살다 보면 그런 감정의 존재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지요. 그러나 나로서는 그들의 그런 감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어떻게 이해하셨는데요? 일본인의 속성을 잘 아는 윤 교수인지라 내가 깨닫지 못했던 부분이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내가 물었다.